안녕하세요. 대원부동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성에서 대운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작가 이일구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또 좋은 매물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안성시 고삼면 대갈리에 있는 매물이고요. 어, 안성시 고삼면 대갈리는 여러분들이 어, 익히 이제 아시다시피 어, 뒤쪽으로는 방축 추곡리의 산업단지가 한 오십이만 평 들어오죠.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한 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직선거리로 고삼 아이씨가 들어오는 곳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땅값이 어, 계속 이제 뛰게 많이 뛰었습니다. 그리고 매물도 어, 적정한 매물이 나오지 않는 어, 그런 어, 저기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본 땅 같은 경우는요, 어, 거의 뭐 이 차선 정도의 폭을 가진 도로에 현재 접해 있는 그런 이제 농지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평수도 그렇게 크지 않은 한 사백여 평대 되고요. 금액은 어, 이억 원 미만으로 살 수 있는 어, 농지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어, 농업진흥구역 내의 농지라서 당장 도로가 있다 해도 건축을 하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어, 이곳은 어, 안성에서도 가장 음, 괜찮은 지역인 어, 고삼, 고삼에서 어, 대갈리에 있는 땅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어, 괜찮은 위치의 땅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거의 뭐 어, 널따란 도로로 차가 두 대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지역이고요. 주변은 소규모 공장들이 산재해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크지 않은 <laughs> 금액적인 부담이 크지 않는 그런 농지에 해당되겠습니다. 안성시 고삼면 대갈리의 절대농지들 보시고 계신데요. 이쪽은 어, <laughs> 한마디로 <coughs> 너무 반듯한 농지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죠. 지금 보여드리는 저 너머가 이제 방축리 어, 산업단지가 예정되어 있는 곳이고요. 앞쪽으로는 어, 신창리 주변이고, 그리고 지금 이제 저 전면 쪽은 어, 고삼 아이씨 제이 경부고속도로 고삼 아이씨가 들어오는 어, 안성시 고삼면 봉산리 쪽이 해당되겠고요. 지금 현재 제가 서고, 서서 있는 곳은 안성시 고삼면 대갈리에 이렇게 널따란 농지, 널따란 농지에 해당되겠고, 이쪽에 있는 이제 도로가 쭉 붙어 있는, 굉장히 어, 도로가 붙어 있는 면적이 굉장히 길게 붙어 있고, 어, 모양은 그렇게 뭐 네모는 반듯하지 않지만 또 이상하지도 않습니다. 어, 도로, 어, 도로 폭에 많이 접하고 있는 땅이, 땅이 되겠습니다. 이쪽 객세지감을 느끼는데요. 몇 개월 전만 해도 이 차선 옆에 땅들이 이제 사십, 오십에 팔렸던 것들이 현재는 이제 이런 가운데 논들도 거의 뭐, 어, 가격이 상당히 그 시점보다도 더 많이 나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객세지감을 느끼고 있는 땅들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물들이 굉장히 나오지 않는 곳이어서, 음, 아마, 어, 땅이 나왔다 하면 문의 전화도 많이 오고, 어, 금방 팔리는 그런 땅에 해당되겠습니다. 요즘 농지법 강화로 인해 가지고 농업진흥구역 농지들을 산다는 것이 이제 쉽지는 않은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뭐 농취증을, 어, 발급받는데 이상만 없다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어, 예상을 해보면서, 아직까지는 뭐 그런 쪽을 완전히 강화해서 묶어 놓는다는 이야기는 현장에서는 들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물론 조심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도 이쪽에 이제 저기 매물들을 좀 거래를 했는데요. 어, 상당히, 어, 가격적으로는 많이 올라 있다, 아, 이런 말씀 드리면서 이 도로가 굉장히 넓게 접해져 있는 그런 농업진흥, 대갈리 농업진흥구역의 농지, 농지 지금 현장에 나와서, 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쪽 고삼면 대갈리 쪽은 앞으로 계속해서 뭔가의 변화가 크게 일어날 조짐이 보이는 그런 지리적인 장점과 위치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는, 어, 안성의 대표적인, 어, 개발지 주변의 땅이라고 하겠습니다. 굉장히 유망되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성시 고삼면, 음, 대갈리의 절대농지 한 사백여 평 가까이 되는 농지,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신다면 또 임장을 해서 같이 답사를 하면서 이 땅을, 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구 부동산티비의 작가 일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